자, 그러면 우리가 이어서 223페이지에 필수예제 24번을 볼게요. 자, fx가 x, x 플러스 1 하고 t3제곱 마이너스 t, 이 녀석의 극대를 m, 그 다음에 극소를 m이다 라고 얘기했었을 때 m 마이너스 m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우리는 극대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지? 이 함수의 극대를 구해야 돼. 그럼 결국 어떻게 해야겠어? 극대 극소를 구하려면 prime 함수를 구해야 하잖아. 그지? prime을 구해서 그 prime 값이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갔었을 때 극소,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갈 때 극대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양변을 미분을 하는 거야. 자, 이 녀석을 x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 f prime x가 되겠지. 여기 미분하면 어떻게 될까? 자, 여기는 x고 x 플러스 1이니까 어떻게 돼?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될까? 그러니까 여기가 숫자 x였으면 그냥 단순하게 이 녀석이 그냥 이 녀석이 나온다, p 적분함수가 나온다라고 얘기했었잖아. 미분을 하면. 그럼 이 녀석은 그냥 여러분들이 여기를 뭐 예를 들어서 fx가 있으니까 여기를 h라고 놔봐요. 그럼 이 녀석은 large ht 하고 x, x 플러스 1이 돼서 h, x 플러스 1 마이너스 hx 이렇게 돼요. 근데 그거를 x에 대해서 미분을 하랬잖아. 그러니까 얘는 뭐가 돼? 미분하면 h의 x 플러스 1 마이너스 hx 이렇게 되겠지. 근데 이 자체가 hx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hx 플러스 1은 어떻게 돼요? X 플러스 1의 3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 바로 hx 플러스 1이 되는 거고, 빼기 hx는 x 3제곱 마이너스 x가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이거 계산할 수 있겠지? 좀 짜증나겠지만, 그래서 f prime x를 구해보면 어떻게 돼요? 계산하면 어떻게 돼? 빨리 얘기해줘.
3x 제곱 플러스
3x제곱 플러스 3x?
네.
맞아?
맞지 않나요?
응. 3x 끝? 이런 식으로 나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뭐가 나온 거야. F prime이 나왔지. 그럼 prime 나왔으면 그림 그려요. 얘는 0하고 마이너스 1일 거 아니야. 그치? 0하고 마이너스 1. 맞아? 이 녀석 하면 그럼 여기가 뿔마 표시해주면 F0이 뭐? F0이 극대가 되는 거고 F-1이 극소가 된다라고 하는 거지. 그러면 이제 F0을 어떻게 구하느냐? 줘봐. F0은 여기다가 다 똑같이 0을 집어넣어봐. 뭐 어떻게 돼요? F0은 0부터 1까지 t3제곱 마이너스 t를 적분하라는 얘기가 되는 거지. 이건 계산할 수 있죠? 이게 바로 m값이 되는 거고 f-1이라는 녀석은 여기다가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t3제곱 마이너스 t를 계산을 해줘라 라는 얘기니까 계산은 여러분들이 하면 답이 나올 거 아니야. 그쵸? 그럼 얘가 이게 얼마 나온대? 책에서 얼마 나온대? 어? 이거 어떻게?
4분의 아닌가?
4분의 1이야? 야, 이거 응?
아니, 마이너스 4분의
불안해. 이렇게 해서 4분의 1 t 4제곱 마이너스 2분의 1 t 해서 0, 1 집어넣을 거니까 아마 마이너스 4분의 1 정도 나오겠구만. 맞냐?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4분의 1이 나올 거고 얘도 4분의 1 t 4제곱 2분의 1 t 해서 마이너스 1, 0 하면 뭐 얼마 나오겠지? 얘는 얼마 나와? 얼마 나와요? 얘는 마이너스 4분의 1 나오냐?
아, 아니.
얘가 마이너스 4분의 1인가?
그게 마이너스 4분의 1 아니에요. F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4분의 1이 아니에요.
이거 마이너스, F0이 극대인데
잘못 나왔나?
어디가 잘못됐나? F prime X 잘 구했어? 맞고. 아, 여기가 마이너스 1, 0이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일 때 극대고 0일 때 극소예요. 그래서 이거일 때 값, 이거 얘는 마이너스 1이고 얘는 4분의 1 나올 거야. 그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면 되겠네요. 잘 합시다. 잘 좀 틀린 부분 있으면 딱딱딱딱 잘 얘기해야지. 이거 또 어떻게 또 편집할게요. 귀찮아 죽겠네. 자, 25번 볼게요. 자, 25번은 닫힌 구간 이거에서 fx가 뭐래? Fx는 0부터 x까지 1-t 2 플러스 t dt에서 최대 최소를 구하여라 라고 돼 있지. 그럼 여기서도 아마 이용되는 개념은 또 뭐가 있을까? 생각나는 거, 선생님이 엄청 강조했던 거, 최대 최소 나오면 엄청 맨날 강조했던 거 있었잖아. 그게 뭐가 있었을까? 구간 안에 그 값이 하나면 최대 또는 최소다. 이런 말 기억나죠? 그러니까 그걸 또 써먹을 수도 있으니까 항상 최대 최소가 나오면 그 문장을 항상 떠올리기 바랍니다. 알겠죠? 자, 일단 여기 어쨌든 최대 최소를 구하려고 해도 우리는 뭘 구해야 돼? 그치? F'을 구해야 됩니다. F'x를 구하고요. 그럼 여기는 자, 숫자 x니까 미분하면 뭐가 나와? P 적분 함수가 x로 바뀌어서 나오지? 그치? 그래서 얘가 1-x 2 플러스 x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얘는 위로 볼록하지? 왜냐면 얘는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위로 볼록할 거 아니야? 이렇게 돼서 여기가 마이너스 2하고 1이 나오는데 맞불 말을 하니까 f 마이너스 2가 뭐가 돼요? F 마이너스 2가 극소가 되는 거고, 자, 아니 이렇게 됐는데 구간이 미안 0부터 2까지니까 0부터 2까지야. 0, 2야. 어때? 구간 안에 그 값이 하나밖에 없지? 그러니까 구간 안에 그 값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여기서 F1이라는 녀석이 최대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F0과 F2 중에서 둘 중에서 뭐가 나와? 작은 값이 최소가 된다. 이렇게 해서 문제를 보는 거지. 그쵸? 그러면 F1은 어떻게 구해? 여기다가 그냥 집어넣으면 F1은 0부터 1까지 1 마이너스, 그러니까 1-t 2 플러스 t 이거 구하면 되고. 그지? 그 다음에 F0과 F2도 마찬가지로 F0은 얼마야? 0일 거고 F2는 여기다가 2 집어넣고 계산을 해주면 되겠지. 무슨 말 알겠습니까? 약간 그런 식으로 계산을 해줄 거니까 여러분들이 확인 체크 부분은 나중에 한번 풀어보실 수 있도록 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26, 자, 26을 필수예제 26번을 보세요. 필수예제 26번을 보면, 자, 뭐 다른 거 다 집어치우고 이거 보이잖아. limit x가 2로 갈 때 x-2분의 1 하고 여기가 2x ft dt다 라고 얘기를 했어. 자, 이거는 뭐라고 그랬지, 선생님이? 이거는 뭐하고 관련되어 있는 거다라고 얘기했어? limit 나오면은 뭐에 관련되어 있는 거다라고 얘기했어요. 그치? 이건 미분계수하고 관련되어 있는 거야. 그치? 여기서 분명히 x가 2로 가는 거니까 이 녀석은 그냥 x가 2로 가는 미분계수하고 관련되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라고요. 그러면 미분계수는 선생님이 뭐라고 했었지? 미분계수는 도함수에다가 결국 2를 대입하는 거야. 도함수가 누구야? 그치? 피적분 함수인 ft가 피적분 함수가 된다라고 기억을 해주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녀석은, 이 녀석의 답이 그냥 뭐가 되냐면 F2라는 녀석이 답이 되는 거야. 알겠어요? 지난번에 한번 설명했는데 다시 한번 설명을 할게요. 자, 우리가 limit x가 a로 갈 때 x-a분의 1 하고 a부터 x까지 ft dt가 나오면, 자, 일단 여기 부분 하면 어떻게 되지? 얘가 적분하면 여기가 large fx, large ft로 바뀔 거고 여기가 ax로 바뀔 거니까 fx 마이너스 fa가 되지. 그치? 그런 다음에 이걸 x-a로 나눴으니까 이게 x-a가 돼서 limit 이렇게 바뀔 거잖아. 그럼 이 개념이 바로 뭐야? 미분 계수 구하는 거니까 large f prime a에 해당되잖아. 근데 large f prime이 바로 뭐가 돼?
FA가 되잖아. 그래서 결국 이 FA가 나왔다는 얘기는 결국 여기에다가 뭘 대입한 거야? A를 대입한 거잖아. 그래서 이거를 선생님이 그냥 딱 정리를 했었을 때 얘는 미분 계수하고 관련되어져 있는 문제다 라고 얘기를 한 거고, 그러면 미분 계수라는 거는 도함수에다가 x에다 a를 대입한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도함수가 누가 될 거냐? 결국 얘가 도함수가 될 거다. 알겠어? 얘가 도함수니까 미분 계수는 여기 있는 이 피적분 함수에다가 a를 대입해버리면 쉽게 나올 거다 라고 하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 문제로 다시 되돌아오면 얘를 딱 보면 이 부분을 딱 봄과 동시에 얘는 뭐다? 그치, 미분 계수하고 관련되어져 있는 문제다. 근데 여기서는 피적분 함수가 누가 된다? 아니, <laughs> 도함수가 누가 된다? 여기 있는 여기 피적분 함수인 ft가 되더라. 알겠어요? 그러니까 근데 실질적으로는 fx가 됐겠지. 그쵸? 그럼 거기에다가 2를 대입하면 되니까 답은 f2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f 함수 주어져 있지? 거기에다가 2를 집어넣어 버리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이제 2번 문제를 보시면 limit h가 0으로 가는데 h분의 1 하고 2, 2 플러스 2h. 얘도 뭐랑 관련되어져 있는 거야? 이 녀석도 뭐랑 관련되어져 있는 거예요? 이것도 limit 나오면 미분계수하고 관련되어져 있는 건데, 우리가 미분계수하고 관련되어져 있는 것 중에서 h꼴로 되어져 있는 거지. H꼴로 되어져 있는 거는 뭐라고 그랬어? 미분계수 곱하기 얼마? H의 계수비. 기억나? 자, 우리 관련 개념을 보시면, 자, 이거 했었을 때 얼마가 됐었어?
P 곱하기
그치, 이거는 h의 계수비인 p 곱하기 미분계수인 f'a라는 녀석이 나오게 된단 말이에요. 자, 여기도 한번 원리 그대로 보면 자, 여기 있는 이 녀석을 선생님이 그냥 fx다라고 할게요. 그럼 이거 적분하면 large fx 될 거고 2, 2 플러스 2h가 되니까 얘는 f 2 플러스 2h 마이너스 f2가 될 거야. 맞지? 근데 그걸 h로 나눌 거야. limit h가 0으로 돼. 그러니까 이게 바로 뭐야? 여기 있는 이 부분이 h의 계수비를 하니까 이 녀석이 large f prime 2하고 곱하기 h의 계수비인 2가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녀석은 2f2라는 녀석이 되겠지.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 나왔던 이 f2라는 녀석은 여기 있는 이 p 적분함수에다가 대입한 거니까 결국 얘도 미분계수하고 관련되어져 있는데 여기에 h의 계수비가 얼마야? 2가 되지. 여기 있는 h하고 여기 있는 h의 계수비를 해주면 그 값이 나오게 될 거다라고 보면 쉽게 문제를 풀어줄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알겠지? 이해됩니까? 네. 자, 그래서 224페이지는 한번 심심하니까 한번 풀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